비기제 영장 보튜브 보기. 이야. 하인즈 선생님. 아, 그립습니다. 던파요? 와, 근데 맞아, 이 맛이긴 해. 그 약간 그 깨지는 듯한 음성. 요새는 이 깨지는 듯한 음성이 안 들려. 옛날에는 살짝 깨지는 듯한 음성이 들렸었어. 나는 옛날에 오빠 영향이 크지, 친오빠 영향이. 던파랑 테일즈런너 나 혼자 했다. 스타크래프트 조금 하고 메이플 스토리 하고. 솔직히 초딩 여자애가 던파를 하진 않거든요? 내 주변에서 던파하는 사람 여자들 중에서 나밖에 없었어. 나 게임을 좀 많이 했는데? 스타를 많이 하진 않았는데 저는 프로토스 했어요. 저그는 너무 무서웠어. 그 알맹이 그 약간 이거 있잖아. 애기들 나올 때나 건물 지을 때 무슨 되게 징그러운 걸로 하잖아요. 나는 그거 싫어. 서든도 했었다. 서든. 서든 그냥 패줌 그냥. 척척. 패줌이랑 이제 뒤돌았다가 앞으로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 알아요? Back shot, back shot, back shot. <laughs> 내가 기억나. 단축키를 F로 했었었나? 그 다음에 이제 뒤돌았다가 F 누르고 이제 빵 쏴. 무라!
소리 없이.
<laughs>
퍼스트 블러드.
나 왜 렌즈야? 님들?
이 뜻이 일치하는
어? 나 왜 렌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
아, 이게 왜 다. 에헤. 오, 야. 야, 무슨 서폿이 여기 있냐? 저리 가!
소리 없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잠깐만, 나 7초, 7초. 맛있게 드시네. 그래, 그래, 무럭무럭 자라라. 그래, 우리 정글이 큰다면야. <laughs> 어이구.
그리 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바로 나 뽀융짱이다. 안돼! 아, 나 왜 플래시 안 썼어? 아, 근데 저거, 아, 진짜. 이거라도 밀어주지. 내가 녹턴 너한테 다시는 CS 주나 봐라.
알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판 지잖아? 정글 차이다.
명예로
<laughs> 딸깍.
제압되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다.
적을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
진짜 개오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서포 나부랭이가 top laner한테 까불어? 이거. 아, 님들 이거는 쉔이 사기가 아니야. 패시브를 돌린 뽀융짱 사기인 거지. 아, 진짜 이거 게임 볼 줄 아는 사람들은 이거 쉔 패시브
준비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알아야 된다니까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더블 킬.
즉시 가겠다.
아, 너무 잘 봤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딸깍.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씨, 침묵 싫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말자, 챔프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아니, 저거 진짜 침묵 뭐예요, 님들? 진짜 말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오늘 저녁은 삼겹살이다. 오, 깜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터진다.
알겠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셀프 일시정지 모임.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딸깍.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리 없이.
전장의 지배자.
오! 야, 돼지 때려줘. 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날렵한 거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죽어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상대 바로 먹어, 바로.
와! 끝내, 끝내!
논란의 여지가 없다.
잘한다!
소리 없이
근데 이 판 지는 거는 진짜 범죄. 나 이런 말 하면 지던데? 이 판 뭐 질 수도 있지. 질 수도 있는데 <laughs> 안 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질 수도 있는데 안 졌으면 좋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너무 잔인하다.
조심스럽게 나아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 빼면 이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거기서 여기 생물도 없긴 한데.
딸깍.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리
아, 또 너야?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 얘 미쳤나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얘 농락하는 거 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죽어, 그냥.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게리. 조보아 vs 문보영. 왜 내가 문보영이야? 님들 나 윤보영이야. 나 문보영 아님. 문도 같아서? 나가. <laughs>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니, 님들 나 라인전 괜찮았잖아. 내가 땀 흘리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선생님, 전 땀 안 흘렸어요. 잘했죠. 오빠, 넌 나가라. 땀 흘렸네? 아, 그래, 잠깐만. 나 얘한테 사과 받아야겠어. 땀 흘려서 죄송하다고 사과 받아야겠어. 사과 부탁드립니다. 내가 땀 흘리지 말라고 했지!
딸깍.
그래, 아니, 그래, 이렇게 차라리 이 친구처럼 울어줘. 땀 흘리지 말고 울어달라고. <laughs> 진짜 미친 거냐? 아, 뭐야. 나 맞았는데?
이 뜻이 일치하라.
그림자로부터 명예롭게.
와, 근데 확실히 도방이 좋다. 완전 개피로 시작했는데.
논란의 여지가 없고
제압되었습니다.
이씨, 만화가
안정된 발걸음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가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로부터
딸깍.
즉시 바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하하하하하. 뭘 할 수 있는데, 으이! <laughs> 아, 근데 점화를 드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그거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상대가
적 더블 킬.
균형을 집행하고
쉔은 점화를 들 거라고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아. 방심하게 된다.
논란의 여지가 없고
아이고.
소리 없이
식사 중입니다.
아, 좀 실수할 수도 있지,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 님! 님도 스턴 실수했으면서! 진짜 웃겨? 왜 자꾸 미아핑 찍어? 아, 그럴 수 있지! 아, 너무 각박하잖아! 아우! 진짜 너무한 거 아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되겠다. 비에고 신호 차단. 비에고 똥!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게 13장. 아마터스. 히야.
가치도
아, 이거 못 잡는데? 딸깍. 아이고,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잘 빠졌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몸이 너무 물몸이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에고가 갑자기 내 쪽을 많이, 많이 오네. 이거 내 쪽 오지 말라니까. <laughs> 오지 마셔.
처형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배한다. <laughs> 세나가 궁 두 번 쓴 줄. <laughs>
포탑을 파괴합니다.
확실히 티어맥까지가 너무 물몸이고, 이거 땅굴 체험기나 땅굴 채굴기나 허리띠 나오면은 몸이 좀 단단해진다.
조심스럽.
아예! 딸깍. 럽.